미쳐버리겠네. 아니, 이게 된다고? 크리마 나와. 여기 있으면은 체다 오빠한테 계속 맞는다, 야. 와, 진짜 조그맣다. 이게 뭐해 거기서? 응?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갔어? <laughs> 크리마 나와. 크리마 나와 나와. 옳지 옳지 옳지. 어이구 어이구 잘했다. 어이구 잘했다. 우리 크리미 빨리 많이 먹고 커야겠네. <laughs> 크리마. 크리마 요새 이거 얼마나 사기 힘든 줄 알아? <laughs> 먹지마. 왜 이렇게 휴지 좋아하니 너? 크리마 이거는 체다랑 쵸비도 상상도 못했다. 이런 게 가능할지는. <laughs> 크리마, 휴지 너무 재밌어? 우리 크리미는 스케일이 다르네. 체다 오빠는 화장실 휴지로 다 풀어놨었는데. 아이고 아이고 크리마. <laughs> 아이고 크리마 제발.
예전에 누구였지? 아, 쵸비가 이랬다. 쵸비 애기 때, 그치 쵸비야? 쵸비 애기 때 키친타월 안에 들어가서 이러고 놀았다. 우리 쵸비 애기 때 그랬는데, 그치 쵸비야? <laughs> 이거 이뻐. 너는 거기 들어가는구나. <laughs> 우리 크림 여기 들어가줘요. 아빠 손바닥만 하네. 많이 먹고 쑥쑥 크자잉. 네가 밀어선 안 넘어져. 그럼 거기선 한 번에 뛰면 안 돼? 알지? 거기서 한 번에 뛰면 큰일 나? 네 꼬리, 네 꼬리. 그만 네 꼬리. 네 꼬리. 네 거, 네 거. 네 거, 그거 네 거. 네 거라니까? <laughs> 네 거야, 그거 네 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체다 왜 크리미 똥꼬 냄새 맡아? <laughs>